자, 수원 평행이동 대칭이동 문제입니다. 좌표 평면상에 5,4라고 점이 있고요. 그 다음 y는 x 위에 임의로 점 P점 하나 잡아놨고 x축 위에 임의로 Q점을 하나 잡아놨어요. 그때 우린 AP 더하기 PQ 더하기 QA, 그러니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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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세 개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 찾아달라는 게 문제의 목표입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가시냐면요. 5,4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키세요. 그럼 점이 한 여기쯤 찍힐 텐데 그게 4,5가 되죠. 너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을 시켰으니까 요렇게 됐나? 그럼 이 녀석 길이나 이 녀석 길이나 똑같죠? 그래서 요 길이 대신에 너를 사용을 할 겁니다. 다음. 자, 5,4를 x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동을 시키세요. 그럼 점이 한 여기쯤 찍히겠죠? 그다음 그 점의 좌표는 5, 마이너스 4가 될 겁니다. 그럼 이 선의 길이나 요 선의 길이나 어차피 똑같죠? 이거나 이거나 같습니다. 그래서 얘 대신에 이거 대신에 요 선의 길이를 이용할 겁니다. 자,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나 똑같죠? 자, 그럼 길이의 최소값은요. 4,5부터, 그러니까 요 점부터 여기까지 요 일직선의 길이만 갖다 구해내시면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그래서 우리는 4,5부터 5,4 사이의 5, 마이너스 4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d는 자, 루트 1 플러스 81 되죠? 그래서 루트 82가 정답이에요. 천천히 하시고요. 끝.